여러분, 솔잎기름 제품이 이렇게 많고 가격도 차이가 큰데 도대체 8체질몰 적송유는 뭐가 다를까요? 한마디로 원료와 제조 과정부터 아예 출발점이 다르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저가 적송유 제품은 중국산 저가 솔잎을 가져와 대량 증류 과정을 빠르게 돌립니다. 양만 맞추면 되니까요. 그런데 8체질몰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먼저 원재료부터 특별합니다. 북한 자강도 백두산 지역의 적송, 그중에서도 일정 연령대에, 그러니까 충분히 성장해서 영양 성분이 풍부한 건강한 솔잎만을 선별합니다. 이걸 1차 증류까지 한 상태로 국내로 들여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들여온 원료를 가지고 다시 국내에서 두 번째 핵심 공정이 들어가는데요. 이 과정이 바로 솔잎 증류 농축액 제조의 진수입니다. 다른 어떠한 첨가물도 넣지 않습니다. 100% 순수 솔잎 성분만을 사용합니다. 거기에 수분, 온도, 압력까지 정교하게 조절하면서 철저한 정밀 추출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공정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고농도의 솔잎 증류 농축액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은 향이 매우 진하면서도 깔끔하고 몸이 부담 없이 흡수하고 상열감 같은 부작용 없이 안정적으로 작용합니다. 무엇보다 복용했을 때 느껴지는 체감, 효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결국 8체질몰 제품을 드셔본 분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저가 제품으로 돌아갈 수가 없다. 이게 바로 원료와 제조의 힘입니다.